이 장비는 전력조정기 TPR 검증시험 장비며 영상고조파, 제삼고조파, 무효전력 발생 검증 시험 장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전력조정기는 일반 전력제어기로서 무효분, 유효분, 제삼고조파, 영상고조파를 발생하는 전력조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개발한 어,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이며 얘는 어, 무효분, 영상고조파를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입니다. 지금서부터는 일반 전력제어기 시험과 우리 회사에서 개발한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 시험을 실시하겠습니다. 우선 일반 전력제어기 어, 영상고조파와 제삼고조파 무효 전력이 발생하는 일반 전력제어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요건 일반 전력제어기로서 영상 전류가 나타나며 여기는 전류, 여기는 피상전력, 여긴 유효전력, 여긴 무효전력, 여긴 코사인 세타, 어, 역률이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 증가하는 속도를 봐서 무효, 어, 저 영상 고조파 전류가 많이 발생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어, 스타트와 십 분 사이에 영상 고조파 전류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 영상 고조파로 인하여 변압기 소선 등 N상의 케이블이 화재를 발생시키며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됩니다. 지금 보시면 알지만 여기서 실제, 어, 무효부, 어, 피상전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육백칠십, 육백육십칠, 어, 이러한 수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건 전류량이며 실제는 열선에 유효분을 주지 않고 무효분만 지금 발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역률은 지금 거의 제로 퍼센트입니다. 이제 잠시 후에 역률이 지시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현재 이 분 정도 지나 백칠십일 초, 일 초가 지났을 때 영상 고조파 전류는 십일 점 약 십이 암페어 흐르고 있습니다. 실제는 요것은 실제 현장에서 보면 요거의 삼 배 정도의 전류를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십이 점 이 암페어 정도인데 곱하기 삼이면 삼십육 암페어의 영상 고조파 전류가 흐름으로써 이때의 변압기 소손이라든가 N상의 과전류로서 N상 케이블의 화재를 바-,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으로서, 어, 계전기 동작으로 전정, 정전이 발생할 수 있으며 변압기 소손 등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현재로 봐서는 역률이 사십팔 퍼센트 정도 평균 역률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서 실제 피상전력은 이 수치를 가리키는데 유효분은 이 정도이며 무효분이 이렇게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전기의 질을 현저히 나쁘게 만들므로써 영상 고조파 전류와 무효분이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지속시간은 영에서 십 분 사이에 발생을 한다는 것을 이 수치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역률은 오십육 퍼센트며 무효분이 아직 크다는 거, 유효분은 상당히 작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이 됐다는 것으로서 심각한 전력계통의 문제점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서부터는 저희 제품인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의 시험이 들어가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시험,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는 영상 고조파 전류가 없으며 무효분이 발생하지 않는 음, 신제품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전원을 놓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전력조정기는 피상전력 분의 무효전력, 유효전력, 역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이러므로 전력 계통에 어떠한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영상 전류에 대해서 영상 고조파 전류가 아까는 십사 암페어를 유지했지만 현재는 영 점 구육 암페어 정도 영상 고조파 전류가 아닌 상 언밸런스 전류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럼으로써 하이브리드 전력 조정기는 아주 질 좋은 전기를 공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역률을 항상 구십구를 유지하며 무효분은 거의 없다. 피상전력에 비해서 유효분 백 퍼센트를 준다는 이러한 제품입니다.